지금은 수학 시간.
선,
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네요.
선생님과 수학을 풀고 있어요.
무슨 문제일까요? 열심히 공부하는 민서가 보이네요.
민서야, 뭐 풀고 있니?
지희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요. 수연이는 무슨 책을 보는 걸까요?
이제 운동장을 볼까요?
다 같이 축구를 하고 있네요.
현우랑 준원이?
갑자기 부딪히면서 하늘을 보기 시작했어요.
민성이가 보이네요. 뭘 보고 있을까요?
저희는 민성이의 춤을 보고 싶어요. 민성아, 보여줘!
나왔다.
그 유명한 망치춤입니다, 여러분.
나왔다.
민성이가 인싸가 됐어요. 여기는 청소 시간.
세결이가 열심히 바닥을 쓸고 있네요.
청소하는 척이라는 소리가 잘 들어보면 들려요.
아니야, 일 학년은 청소를 잘한다고!
진짜일까?
둘이 같이 청소를 같이 하는 모습도 보이고.
다 같이 수다를 떠는 모습도 보여요.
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?
다 같이 밥을 먹고 있네요.
어, 급식 시간이다. 나도 배고프다. 사실 지금 저기서 먹고 있긴 하지만 내가 배고픈 거예요.
친구들이 열심히 밥을 먹고 있군요.
오늘 저녁은 떡볶이랑 어묵국이네.
아, 떡볶이 먹고 싶다.
고기.
민성이는 왜 박수를 치는 걸까요?
떡볶이가 맛있어서 그런... 어, 도영이도 인사를 하고 있네요. 아닌가? 카메라 욕심이 많은 친구들인가 보네요. 지금은 무슨 시간일까요?
낭독 시간인 것 같아요. 순영쌤이 보여요.
그리고 저기엔 인생공화 책이 보이네요.
Pick me.